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일부부 자르상입니다.
皆さんこんにちは。
오늘 웬일로 <laughs> 와이프가 매운 거 안 먹는데 쭈꾸미가 좀 땡긴다 그래가지고.
ちょっと久々やん。
히사비사가 아니고 처음인 것 같은데.
違うって、昔食べたことあるよ。
아니, 먹고 싶다고 한 거 처음인 것 같은데.
ああ、まあそうやろうけど。
그래서 근처에 있는 그 쭈꾸미집에 한번 와봤습니다.
はい。
한 번도 안 가본 곳인데요. 와이프랑 갈 일이 없으니까 쭈꾸미 먹으러 쭈낙쭈낙이라는 가게입니다.
20年伝統マッチブテよ。
진짜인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뭐 방송국에서도 나온 것 같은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はい、行ってみましょう。
기본 반찬 세팅됐습니다.
うん。
깻잎이랑 샐러드, 쌈장, 그리고 미역국을 주시네요.
スープ、わかめスープ、味噌汁やな。
미역국,
多分。
아니 그냥 미역국이지.
あ、そ
미역국 한번 먹어볼까?
う。はい。
네, 메인 메뉴가 나왔습니다. 이게 쭈꾸미 삼겹 철판 구이네. 쭈꾸미 삼겹 쭈삼 2인분 시켰습니다. 일단 미역국 맛을 좀 볼까? 미역국 간이 괜찮아. 먹어봐.
美味しい？いただきます。あ、美味しい。
맛 괜찮지?
美味しいね。
리뷰에 뭔가 좀 미역국이 좀 싱거워 뭔가 써 있었잖아.
あ、そうなん？
그거 보고 좀, 아, 어떡하지? 이상하면 어떡하지 싶었는데 괜찮은데?
うん、悪くないよ。
근데 일요일인데 사람 많다.
お酒入れてやろう。え、これ2人分？ちょっと見た目少なくない？
한번 먹어봐야지 뭐.
うん。
일단은 이렇게 가려서 잘 안 보이니까 뒤집어서 먹어보고 안 맵고 먹을 수 있겠다 싶으면 더 시켜서 먹고
でも辛いと思うけどね。
계란찜을 먹든지 혹시 매워서 힘들면 계란찜 먹으면 좀 매운 거 먹고 먹으면 좀 괜찮잖아.
うんうん。わあ、あ、でもいい色合い。このライトとね。
아, 잘라야 돼.
あ、
맛있어 보인다.
うんうん。
네, 이제 먹어도 된다고 하시네요. 근데 조금 우리는 더 익혀 먹는 거 좋아하니까 조금 더 익힙시다.
うん。うん、そうね。
삼겹살 같은 거 한 번씩 좀 더 이렇게 하고.
うんうん。
くしゃみが出る。
쭈꾸미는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삼겹살은 혹시 모르니까 안 보이니까 색깔이.
うん。うん。あ、でも量は少なく見える。
하나 더 시켜야지.
ただ辛かったらしきょどもんもくちゃな。
아, 또야. 쭈꾸미 한번 먹어봐요.
うん、食べて。はい、見せ て。
크다, 크다, 크다.
ああ、かわいい。はい。どうぞ。お、うん、大根ね。大根巻くの？あ、そんな感じ？
매우니까 깻잎이랑 무랑 같이 해서
うんうん。うん。えごまの葉ね。あ、美味しそうよ。
쌈장.
あ、それもつけるの？それだけで一回食べてみたらいいのに。はい。
소주도 한잔 하겠습니다.
はい、どうぞ。はい。
갈아야
辛い。 <laughs> 辛い。
근데 보통 이 정도야.
そう？
어디 가나. 아, 매운맛 그거 말 안 했다.
何を？
조금 매운맛으로 해야 되는데
もう、
깜빡했다. 아마 기본 아닌가? 기본 같은데?
基本やろ。だって辛くしてとは言ってないけどさ。
먹을만해. 그렇게 안 매워. 처음에 먹을 땐 좀 매운데 먹다 보면 역시 중독성 있고 괜찮아. 먹어봐요.
でかくないでもこれ。
큰 거 먹어, 큰 거.
これね。いくよ、これ。
부추도 가자, 부추.
あ、プチね、プチ。
부추.
ニラね。はい、ニラ。絵は一緒やけどね。はい、いただきます。
당신이 먹을 수 있는지가 중요하니까.
あ、
첫 맛은 좀 매콤해. 근데 먹으면 난 그렇게 안 매워. 계속 먹어. 한번 먹으면 그다음부터는 안 매워.
エゴマが
매운맛을 좀 중화시켜주지.
美味しい。
아, 맛있어?
相当辛くて食べれんとかではない。水で洗ってとかそんなんではない。
중독성 있고 그렇게 못 먹을 정도 맵지 않아.
これおかわりできるんやったら全然、これがあれば大丈夫。
아, 깻잎이?
うんうん。
이거 한번 물어봅시다.
うん。
아, 지금 보니까 저쪽에 셀프 코너가 있네. 무랑 깻잎이랑 그냥 자유롭게 갖고 올 수 있나 봐.
超ミニ版ね。
잘 됐다. 많이 먹어. 삼겹살도 먹어보겠습니다.
うん。
삼겹 플러스 쭈꾸미 한 번에 싸서.
あ、あなたはね、私サムギョプサルだけよ。食べてみて。
소주 한 잔 먼저 해야지. 삼겹살은 어때요?
あ、私はね、チュクミだけでよかった。このタレと、このサムギョプサルはちょっと私はあんまり好みではないかも。チュクミは美味しいけど、サムギョプサルはそのまま食べた方が好き。
양념이
ああ、
삼겹살보단 쭈꾸미랑 잘 어울리니까.
そうそうそうそう。
추가시킬 거면 그럼 쭈꾸미만 시킬까?
ああ、それでもいいしね。足りんかったら。それでいいよ。
먹다가 쭈꾸미만 1인분 추가했습니다.
はい。
양이 안 차지, 당신.
何？
양이 안 차지.
お腹いっぱいじゃないってこと？まだまだね。そりゃそうよ。
볶음밥도 먹어야지.
うん。
그리고 이게 그냥 시키면 기본 맛으로 나오는데 조금 덜 맵게 해달라고 하면은 해주시더라고. 맵기 조절 가능입니다. 마무리로 볶음밥 2인분 시켰습니다.
インブ。うん。
한국 김 맛있잖아.
うん。美味しいよ。でもあなたスカンチュやん。
볶음밥에.
海苔。わからん。なんでなんかわからん。
나는 볶음밥에 들어가는 건 괜찮은데 그냥 김만 따로 싸서 먹는 건 별로 안 좋아해.
美味しいのに。
그냥 밥이랑 김이랑 싸서 먹는 거 별로 좋아하진 않아.
うん。
아이, 너무 뜨거워. <laughs> 너무 뜨거운데 맛있다, 맛있다.
本当？
역시 김이 있어야 돼.
うん、そりゃそうよ。
뜨거워요. 그 정도로 괜찮아? <laughs>
いただきます。
다음에는 그러니까 여기가 보니까 석쇠구이에 쭈꾸미 구워서 옆에 주먹밥 올려서 먹는 게 좀 맛있는 것 같아.
は、 流行ったよ。
다음에 올 일이 있으면 한번 그렇게 먹어봅시다.
そうしましょう。
아마 밥은 매워서 제가 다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배부르네요.
はい。
결국 제가 거의 다 먹었습니다.
お腹いっぱい。
깨끗하네.
辛かったけど美味しかったよ。
매운데 좀 먹을만 했어.
うん。
잘 먹었습니다.
ごちそうさまでした。
네, 오늘 쭈낙쭈낙 일산 라페스타에 있는데요. 총 다 해서 66,000원 나왔습니다. 매콤한데 그래도 마지막까지 먹을 수 있었네.
うん。美味しかったよ、普通に。
근데 볶음밥도 좀 매워서 난 좀 놀라긴 했는데.
うん。今度はおにぎりにしたいね。網で焼いてさ。
다음에는 그 석쇠 굽는 걸로 해서 쭈꾸미 거기에다가 주먹밥 추가해서 이렇게 다들 그렇게 먹더라고요.
うん。うん。うん。うん。誰もサムギョプ食べてなかったよ。
우리만 먹었어. <laughs> 예, 다음에 올 일 있으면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うん。はい、ごちそうさまでした。
잘 먹었습니다. 아, 벌써 12월 중순이네요. 도시가 좀 크리스마스 분위기인 것 같기도 하고.
そう？
춥네요, 추워. 버스가 가는 게 한 1시간 기다려야 돼가지고 택시 타고 갈까?
うん、もうそうしよう。
はい.
はい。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네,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さよなら。
안녕히 계세요.